네, 수도권 지역으로 인구가 쏠리면서 지역과 대학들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교육부가 주관을 한 RIS 전국발전협의회가 활동 중인데요.
회장을 맡고 있는 순천향대학교 김학민 교수 만나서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을 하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자, 수도권 지역의 인구 쏠림 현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만들어진 협의회입니다. RIS 전국발전협의회 회장을 맡고 계신데요. 자, 먼저 RIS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좀 궁금하고 또 협의회가 어떤 일을 하는지도 소개해 주시죠.
네. RIS는 영어로 표현해서 좀 뭐한데요. Regional Innovation Strategy라는 약자입니다.
예.
지역혁신 체계를 위한 전략인데요. 전국에 9개의 플랫폼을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
예.
이 교육부 사업이 이제 금년도부터는 지자체가 좀 더 책임과 권한을 갖고 교육부의 예산을 지자체에 위임하는 형태로 해서 RISE라고 해서 RISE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25년도부터는 이제 전체적인 지방대학 육성 사업들 중에서 지자체한테 약 한 50% 정도 재원을 직접 위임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렇게 되면 지자체가 좀 더 권한을 갖고 앞으로 우리 인재 양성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저는 대전 세종 충남 총괄 운영센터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협의회를 통해서 오늘도 저희들이 워크숍을 하고 지금 왔는데요.
그러셨군요.
전체적으로 국가 전체의 지역 발전과 인재 양성을 통해서 앞으로 지역이 성장하는 그런 모델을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 인재 양성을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지방 소멸을 걱정을 하고 있고 실제로 지방에서 느끼는 그 심각성은 어느 정도입니까?
정말 지방 소멸 문제 심각합니다. 저는 참 고향에서 살면서 이런 문제들을 같이 해결하고 있어서 참 행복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저는 고향이 이제 충청남도 예산입니다.
예.
예산의 청년 인구가 16% 정도밖에 안 되고 고령화 인구가 36%, 32% 정도 되고 있어요. 그래서 두 배 정도가 이제 고령화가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청년이 부족해서 태어나는 아기가 좀 작고 대신에 돌아가시는 어르신들이 많으니까 인구가 자연 감소돼서 1% 정도 매년 그 정도의 규모로 인구가 감소되니까 한
네.
예.
30년 가까이 한 30% 가까이 줄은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이제 제가 충남 도청 이전해서 내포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예산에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잠시 인구 감소가 주춤했지만 결국 일자리가 늘지 않으니까 청년들이 오질 못하는 거죠.
예.
음.
그래서 결국은 청년 문제는 계속 어려움에 봉착해 있고, 구도심이나 농촌 지역에 가면은 참 심각합니다.
예.
어르신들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은 빈집들이 생기는데 그대로 방치돼 있고 지역 상권도 상당히 활력을 잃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된다면은 이게 이제 단순히 어느 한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 229개 시군구 중에서 반 가까이가 지금 이런 현상을 갖고 있거든요. 이제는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되는 그런 그 골든타임이 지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도 지방 청년들이 도쿄로 몰리면서 지방 소멸 얘기 나오던데 우리도 이제 이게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닌 게 된 상황인 건데요. 이렇게 청년들이 지역에 정착할 수 없게 된다면 뭐 불보듯 뻔하게 인구가 대도시나 수도권으로밖에 몰릴 수밖에 없을 텐데 이런 현상이 언제까지 이어질까 어떻게 좀 예상하고 계십니까?
사실 저희들이 한 30여 년간 국가 균형 발전 정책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역설적으로 수도권 집중화가 더 이루어졌어요. 지금 약 10% 되는 국토 면적인 수도권에 이제 2019년도 말에 그 50% 이상의 국민이 수도권에 살기 시작했어요.
예. 예.
그게 점점 이제 더 가속화되고 있는 현상인데요. 아마 지방에서 태어난 우리 아이들이 이제 대학 갈 때쯤 되면은 이제 고민하죠. 수도권으로 좋은 대학이 있으니까 갑니다. 두 번째는 이제 우리 대학을 졸업한 친구들은 또 좋은 직장이 수도권에 있으니까 또 수도권으로 이전하죠. 세 번째는 지방에 있는 기업에 취업해 있는 청년들도 기회가 되면 수도권으로 이직하는 그 3차에 걸쳐서 유출이 되거든요.
그렇군요.
그 결국은 지방에 있는 청년들이 점점 수도권으로 가면서 수도권에서 출산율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 우리 국민 중에서 수도권에서 탄생한 아이들이 지금 53% 정도 됩니다.
예.
작년 말에. 사실 20년 전만 해도 반 이하였거든요. 근데 이 통계가 2030년 되면 60% 정도 신생아가 수도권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거는 고향이 수도권인 사람이 전 국민의 60%란 얘기죠. 그러면 수도권이 좋은 인프라가 있고 좋은 일자리가 있는데 그 고향이 수도권인 사람들이 2050년도 정도 되면은 한 60% 이상 되는데 과연 지방으로 이사를 가거나 또는 이전할 생각이 있을까요?
예.
그래서 지금 그런 문제들을 이제 우리가 논의해야 될 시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네, 들어보니까 지역에서 지자체와 대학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 보이거든요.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교육부에서는 사실 2000년대부터 누리사업이라고 해서 지역 문제를 대학과 함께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을 해왔고 2010년도에는 지역에 산학협력을 선도하는 대학을 육성하는 링크 사업을 했어요.
예.
그리고 2020년대 들어와서 지금 RIS 사업을 하고 있고 이제 금년부터는 RISE라고 해서 지자체가 좀 더 권한을 갖고 지역 인재를 키우는 사업을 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발전해 오고 있는 진화되고 있는 모습인데 이게 사실 교육부뿐만 아니라 산업부도 사실은 예를 들어서 지역 전략 산업을 2000년대부터 했고 테크노파크를 통해서 산업 거점 육성하고 또 과기부도 과학 비즈니스 벨트라든가 또 노동부나 여러 중소벤처부에서도 창업을 지방에서 많이 할 수 있는 청년 지원 정책을 많이 했어요.
예. 예.
근데 역설적으로 그런 정책들이 그렇게 효과를 거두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저는 볼 때 우리 지방자치가 시작됐음에도 아직까지 지방정부한테 그런 자치 권한을 대폭 이양하지 못해서 그렇다. 중앙정부의 정책은 뭐 많은 그동안 발전이 되어 왔어요. 아마 30년 동안 아마 수백조, 수천조 정도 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이러한 그 틀에서 지방정부가 좀 더 자치권을 갖고 이 중에서는 이제 지방재정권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렇죠.
지원을 할 수 있는 재정이 지방정부한테 주어져야 실질적으로 지역의 인재를 키우는데 지방자치와 그리고 지역 대학이 함께 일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요. 예. 그렇군요. 말씀 정리해 보면 뭐 앞서서도 모두 말씀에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앞으로는 지자체가 더 권한을 갖고 책임 있는 역할을 해줘야 지역에 있는 청년들이 정착도 할 수 있고 지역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건데, 그렇다면 그 RIS에서 한 걸음 더 나간 RISE, RISE, 그 education이 그 더 추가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구체적 정책 사례를 좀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금년도에 교육부에서 시범 사업으로 RISE를 선정했는데요. 7개 자치단체가 이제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예.
기존에 이제 RIS 사업, 링크 사업, 또 여러 가지 지역 대학 지원 사업들을 이제는 지자체한테 지금 계획으로는 한 5조 원 정도의 예산을 확보할 계획이에요.
예. 예.
교육부에서는. 그중에서 이제 50% 정도를 지자체한테 이양을 하겠다고 하니까 한 2조에서 2조 5천억 정도를 지방정부가 이제 재원을 갖고 그동안 하고 있던 여러 가지 지역 인재 육성 사업들을 지자체가 이제 책임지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지자체가 여러 가지 지역의 발전 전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산업 육성 정책, 그리고 일자리 정책, 이런 정책들을 지자체와 대학이 이제 파트너십을 같이 만들어서 산업계와 같이 힘을 합해서 이제 지역의 인재들이 지역에 취업하고 그리고 지역에서 정착할 수 있는 데까지 아무래도 지자체는 청년 행복주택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그 여력이 있으니까요.
예.
대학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지자체가 앞장서서 하게 되면은 저는 RISE 사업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 지역에 있는 청년들이 더 많이 지역을 찾고 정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그렇군요.
네, 그동안 많은 곳에서 지역 균형 발전을 해왔지만 오히려 지방 소멸이 가속화되면서 좀 지자체의 추가적인 역할은 뭘까, 여기에 대한 고민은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좀 전에 우리 연합뉴스TV에서 이러한 이슈를 가지고 세미나도 하고 워크숍도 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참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보는데요. 사실 우리가 선진국들을 보면은 저는 선진국의 기준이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차이가 없다. 그래서 비수도권에 살아도 수도권 못지않게 행복하게 삶을 유지할 수 있다. 이게 저는 선진국이라고 봅니다. 유럽이나 미국 뭐 말씀 안 드려도 그런 곳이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나 우리는 지금 현실적으로 볼 때 지방은 점점 소멸되고 수도권만 비대해지고 이것에 대해서 결국은 지방자치단체의 권한들을 우리가 87년도에 헌법 개정한 이후로 지방자치에 대한 틀을 만들었지만 그거에 대한 진일보한 정책들이 그렇게 나오질 않았어요.
예.
뭐 예를 들어서 지방의 이제 재정 문제를 말씀을 드리면은 국세와 지방세 비율이 80대 29도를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방의 자치단체의 재정 자립도나 재정 자주도로 보면은 그게 상승하지 않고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그러한 권한들이 지금 지방자치단체가 봉착하고 있는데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그런 지방자치 재정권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기업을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통해서 지방으로 이전할 수 있도록 하거든요.
예.
우리는 근데 지난 30년간 대기업이 지방으로 이전한 거 거의 못 봤습니다. 혁신도시 연계돼서 일부 공기업이 간 거는 있지만 민간 기업은 거의 가지 않고 있습니다.
예.
뭐 그런 현상에 볼 때 지역에 일자리가 없으니까 청년들이 결국은 일자리 있는 곳으로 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지방자치단체가 그런 권한이 없다 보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전국이 동일한 조건인데 세율이나 여러 가지 인센티브에서 차별이 없는데 결국은 기업은 인재가 많은 곳으로 몰릴 수밖에 없죠.
그렇겠죠.
그러니까 수도권으로 계속 오고 지방의 문제에 좋은 중소기업도 이제는 자꾸 수도권으로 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 대전에 좋은 그 민간 기업의 R&D 센터들, 연구소들이 있는데 이 연구소들이 더 좋은 인재들이 많은 수도권으로 오고 있다는 거죠. 이것을 막을 수 있는 지방자치 권한을 좀 강화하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제 헌법 59조 보면은 조세 법률주의를 우리가 채택하고 있는데 지방자치단체에 그런 권한이 없기 때문에 그런 역량을 발휘할 수가 없는데 이제는 어떤 그 사고의 전환을 할 때가 왔다. 그래서 그런 법률도 이제 개정하고 제도를 손보지 않으면은 지방 소멸은 더 이상 막을 수 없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학민 RIS 발전협의회 회장과 함께 지역균형 발전의 필요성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